말씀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할 뿐 아니라 그를 팔아넘긴 자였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와 같은 음모를 계획한 때가 바로 수요일이었는데요. 잘못된 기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자 대제사장에게 갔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누가복음에서는 그에게 사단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누가에 따르면 지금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자 한 행위는 사단에 의한 것이고 유다의 배반 사건의 배후 세력은 사단이었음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서도 요한은 동일하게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말하고 있음과 같이 유다의 배반 행위는 사단의 짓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단은 인간을 유혹하고 시험에 들게 합니다. 그는 심지어 예수님을 유혹하여 자신의 발 아래 굴복시키고자 하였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물며 죄 많고 연약한 인간을 향한 유혹과 시험은 더더욱 빈번히 일어나는 것이지요. 베드로가 우리에게 근신하여 깨어있으라고 권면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유다 역시도 이전에는 우리처럼 나는 아니겠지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유혹에 넘어갔고 심지어 예수님을 팔아버렸던 것입니다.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넘겨줄 수 있는지 그 방도를 함께 의논하였습니다. 예루살렘 내에서 이스라엘 최고로 종교적인 힘과 무력적인 힘을 가진 권세자들과 의논한 것입니다. 무엇을 의논하였을까요? 아마도 사람들이 없이 홀로 있을 때 체포를 하자. 그리고 자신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니 유다 너가 보내는 신호로 구별하자. 그 신호는 입맞춤으로 하자. 죽을 기회는 이때로 하자 등에 대해 의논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 모든 의논들이 너무나도 기뻐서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언약하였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자를 잡아 죽이고자 하는 작당을 해놓고선 그 일이 그렇게 기뻐서 일이 원만히 진행되면 그 돈을 주겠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돈이 얼마였습니까? 고작 은삼십이었습니다.
당시 노예 한 사람의 몸값이 은 삼십이었지요. 그렇게 팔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은 삼십조차도 구약의 스가랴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유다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은 예수님에 대해 아무런 권한도 없으면서도 자기들끼리 서로 돈으로 주고 팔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그 일이 그렇게 기뻤으니 그들이 얼마나 사악하고 못된 사람들인지 그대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단이 유다에게 들어가고 예수님의 대적자들과 협의하는 순간까지 모든 것이 매우 긴박하게 진행될 때에 저 악한 세력들에게는 옅은 미소가 남았을 것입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을 향한 수많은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옆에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돈을 탐하고자 하는 도둑 기질을 벗어나지 못했고 탐욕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을 끝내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은삼십에 예수님을 팔아 자신의 주머니는 채웠을런지 몰라도 자신의 구원과 자신의 생명은 내던져버리는 어리석고도 어리석은 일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역시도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자매인 지체들을 음해하여 그들에게 해를 입히고자 입을 맞추고 있진 않으십니까? 여러분도 누군가가 창피와 굴욕을 당하는 것에 기뻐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여러분도 신앙의 연륜이 매우 오래되었지만 악하고 잘못된 기회를 자주 엿보고 있는 건 아니십니까? 사단은 우리를 삼키고자 하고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유혹합니다. 그 잘못된 기회를 엿봄으로 인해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 하고 제자들이 다 도망간 이 모든 사실을 아는 우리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늘 깨어서 늘 깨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오늘도 목숨 걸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 가신 그 길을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잘못된 기회는 버려버리고 오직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릴 기회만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